제2장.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삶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오늘 본문인 레위기 2장은 소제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소제는 곡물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를 올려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곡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이기 때문에 이제 소제는 구약의 5가지 제사 중에서 유일하게 이제 짐승의 피를 사용하지 않는 제사입니다.
또 소제의 특징이 있는데요. 소제를 드릴 때는 이제 곡식의 그 한 줌만을 이제 기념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이제 남은 것은 제사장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소제를 드릴 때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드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익히지 않은 이제 곡식으로 날것으로 드리는 방법이 있었고, 또 하나는 곡식을 요리해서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곡식을 요리해서 드릴 때는 이제 또 세 가지 방법이 나와 있는데, 화덕에 구워서 드리거나 아니면 철판에 붙여서 드리거나 아니면 냄비에 쪄서 이렇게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은요, 익히지 않은 곡식으로 이제 소제를 드릴 때 어떻게 드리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익히지 않은 그 날것의 곡식으로 이렇게 드릴 때는 이제 고운 가루 그리고 기름 또 유향을 이렇게 함께 드려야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음식을 요리해서 곡식을 요리해서 드릴 때는 재료의 차이가 있는데요. 이제 곡식, 고운 곡식 그리고 또 기름은 그대로인데 유향이 빠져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이것은 이제 화덕뿐만 아니라 철판에 붙여 드릴 때나 또 냄비에 익혀 드릴 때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유향이 빠져 있는데 유향은 이 당시에 값비싼 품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향을 함께 드릴 그 여유가 안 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또 이런 방법도 이제 마련하신 것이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이 소제를 드릴 때에 이제 그 곡식을 해와가지고 요리를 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소제를 왜 드리는가 하는 것인데요. 이 소제를 나타내는 히브리어를 보면 이제 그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소제를 나타내는 히브리어는 민하라는 이제 단어입니다. 이 민하라는 이 히브리어는 곡물 또는 선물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곡물은 이제 왕에게 드리는 조공이죠. 내가 당신에게 속했습니다. 당신은 나의 왕이십니다. 내가 당신께 충성을 다합니다 하는 의미로 이제 바치는 것이 곡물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민하라는 단어에 있는 뜻이 선물인데, 이 창세기 32장에서 야곱이 에서를 만나러 갈 때 이제 에서에게 이제 줄 선물을 준비해 가지고 야곱이 자기보다 앞서 이제 여러 가지 선물을 보냅니다. 이때 쓰였던 단어가 이 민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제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가 곡물 또는 선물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소제를 왜 드리는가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그리고 또 내가 하나님께 충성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드릴 때 이제 이 소제를 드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소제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제 소제를 드릴 때 넣으면 안 되는 이제 재료가 있다는 것이고, 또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누룩은 자주 이제 그 부풀어 오르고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부패, 변질 그런 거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누룩을 넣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었고, 또 이 당시에 꿀도 쉽게 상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패가 일어나고 변질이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제사에는 이제 꿀과 또 누룩을 이제 넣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제 반대로 이제 모든 소제물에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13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소금을 반드시 넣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소금은 이제 음식의 부패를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소금이 나타내는 것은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함이 없으시다 라는 것을 이제 나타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는 반드시 이 소제를 꼭 넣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소제는요, 보통 일반적으로 구약의 제사 때에 그냥 단독으로 드려질 때도 있었지만 일반적으로는 번제와 함께 드려졌습니다. 번제를 드린 후에 이제 소제를 드렸는데, 이제 번제를 드릴 때 이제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고 이제 그 다음에 소제를 드림으로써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를 담아서 이제 소제를 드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소제도요, 번제처럼 이제 어떤 사람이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 한두 번 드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번제를 이제 사람이 죄를 지을 때마다 이제 드렸던 것처럼 이 소제도 하나님 앞에 자주 나와서 이제 내가 순종의 고백을 하고 또 감사의 고백을 하고 그렇게 자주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나타내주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충성과 헌신을 결단하는 그런 일들은 이제 자주 일어나야 된다. 날마다 우리의 삶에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알려주는 것입니다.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소제를 드리지 않습니다. 구약의 제사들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소제에 담겨있는 그 정신, 그 마음은 우리가 계속해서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에 대해서 그것을 기억하고 또 감사하며 우리 하나님, 우리의 충성과 헌신을 받기 합당하신 그 하나님께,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충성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날마다 이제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소제에 누룩과 꿀을 이제 넣지 않은 것처럼 거룩하지 않은 것들을 다시 한번 내 삶 속에서 제하여 버리고, 또 이제 소금을 반드시 넣었던 것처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제가 오늘도 헌신하고 오늘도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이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곡식 제사, 우리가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순종을 고백하는 이 소제의 제사를 하나님은 향기롭게 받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이 감사의 고백, 또 순종과 헌신의 고백을 참 향기롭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소제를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헌신을 고백드리는 정말 귀한 제사의 삶, 예배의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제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소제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삶, 또 충성하고 헌신하고 순종하겠다는 하나님 그런 고백의 삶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저희들에게 구령의 열정을 더하셔서 하나님 저희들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교회 리모델링과 보수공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속히 끝나고 무고한 생명들이 희생되는 일들이 하나님 멈춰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미국의 초기 신앙 회복과 복음화를 위해, 대한민국의 평화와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